이번 사 일오 총선의 광주와 전남 지역에서는 투표소 천이백삼십삼 곳이 운영됩니다. 사상 초유의 온라인 개학이 중학교 삼 학년과 고등학교 삼 학년을 시작으로 본격 실시됐습니다. 광주와 전남에서 코로나십구 자가격리 대상자가 무단으로 이탈했다가 적발된 사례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광주시가 긴급 생계비 신속 지급을 일선 자치구에 주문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디비에스 광주 전남권 뉴스입니다. 이번 사 일오 총선의 광주와 전남 지역에서는 투표소 천이백삼십삼 곳이 운영됩니다. 광주 지역 투표소는 삼백육십구 곳, 전남은 재보궐선거와 합해 팔백육십사 곳이며 사전투표소는 광주 구십오 곳, 전남 이백구십칠 곳입니다. 투표소는 선거인의 접근성을 높이기 위해 일 층이나 승강기가 설치된 장소에 마련했으며 자신의 투표소 위치는 중앙선관위 홈페이지나 포털사이트 내 투표소 찾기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한편 이번 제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에 광주와 전남 유권자 수는 이백칠십구만 구천팔백구십일 명으로 광주는 백이십만 칠천구백칠십이 명, 전남은 백오십구만 천구백십구 명으로 확정됐습니다. 사상 초유의 온라인 개학이 중학교 삼 학년과 고등학교 삼 학년을 시작으로 본격 실시됐습니다. 광주와 전남의 경우 학생 칠천여 명이 온라인 수업에 필요한 스마트기기 지원을 희망한 가운데 교육부의 무상 대여와 자체 보유량 등을 활용하면 수급에 문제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또 각 학교는 원격 수업의 출석과 결석 처리를 일주일 단위로 관리하고 학생 평가와 학생 생활기록부 기재는 등교 수업 이후 지필 평가 등을 통해 이루어지게 됩니다. 한편 이번 온라인 개학은 중고교 일, 이 학년과 초등학교 사 학년에서 육 학년이 오는 십육 일, 초등학교 일 학년에서 삼 학년은 이십 일 순차적으로 실시됩니다. 광주와 전남에서 코로나십구 자가격리 대상자가 무단으로 이탈했다가 적발된 사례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광주시는 최근 태국에서 돌아와 광주 북구 중흥동 자택에서 자가격리 중이던 A씨가 격리 수칙을 위반한 사실을 확인하고 경찰에 수사 의뢰했습니다. A씨는 다른 지역에 사는 지인을 만나기 위해 택시와 케이티엑스 열차를 타고 서울에 가려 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전남 목포시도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은 붕어빵 노점상의 접촉자로 분류됐던 B씨가 자가격리 수칙을 위반한 사실을 확인하고 경찰에 고발 조치했습니다. 한편 정부는 자가격리 지침을 어길 경우 최대 천만 원의 벌금 또는 징역 일 년, 외국인은 강제 추방까지 할 수 있도록 처벌을 강화한 바 있습니다.
광주시가 긴급 생계비 신속 지급을 일선 자치구에 주문했습니다. 이용섭 광주시장은 다섯 개 구청장과 영상회의를 갖고 시민들에게 약속한 대로 생계비 지원 신청 이후 이 주 이내 신속한 지급이 이뤄질 수 있도록 각 자치구에서 각별히 신경을 써달라고 요청했습니다. 한편 광주 각 자치구는 긴급 생계비 지원 업무를 위해 아흔다섯 개 동 행정복지센터에 방문 접수와 소득 조회, 지급 대상자 선정 등 총 천구십육 명의 전담 인력을 배치했습니다. 또 광주시청 일 층 로비에도 열 개의 전담 창구를 마련해 오월 팔일까지 운영할 예정입니다. 임종석 전 청와대 비서실장이 광주에서 더불어민주당 지원 유세에 나섰습니다. 임 전 실장은 광주 송정역 등에서 문재인 정부를 만든 광주가 민주당의 중심이 돼달라고 호소했습니다. 또 전국적으로 정치가 새로워졌으면 하는 바람이 있다며 정치 신인이 대부분인 지역 후보를 지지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전두환 전 대통령이 고 조비오 신부에 대한 사자 명예훼손 혐의로 지난해 삼월 이후 일 년여 만에 다시 광주 법정에 설 것으로 보입니다. 광주지법 형사 팔 단독 김정훈 부장판사는 육 일 전 씨의 공판 준비기일을 진행하며 오는 이십칠 일 신원 확인과 인정신문을 위해 전 씨가 출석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전 씨의 재판은 전임 판사가 총선에 출마하며 사직하는 바람에 공판 절차를 처음부터 다시 하게 됐으며 재판은 오는 이십칠 일 오후 두 시에 광주지법에서 열릴 예정입니다. 제사십 주년 오일팔 광주 민중항쟁 기념 행사가 코로나십구로 인해 대폭 취소되거나 축소됐습니다. 오일팔 전야제와 국민대회 등 많은 시민들이 모이는 행사는 전면 취소하고 문화예술 행사는 매체의 성격과 특성에 따라 연기나 대체 진행하는 방식을 모색하기로 했습니다. 이와 함께 오일팔 세 단체가 추진하는 추모제와 부활제 등 추모와 기념을 위해 불가피한 행사는 최대한 사회적 거리두기를 유지하며 규모를 축소해 진행할 방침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